다크서클로 뭐 줄넘기를 하겠다 <laughs> 이런 얘기까지 심지어 듣기도 하고, 뭐 심하게는 뭐 여자 노주현이다라는 얘기도 들어본 적도 있고. 그러면 여자로서 당연히 컴플렉스를 안 가질 수가 없잖아요. 저도 예뻐졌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창원에 거주하고 있고 대학생 아들을 둔 만으로 45 김경원입니다. 눈밑이 굉장히 불룩해서 꺼져 있는 이 부분이 굉장히 컴플렉스이고, 또 제가 턱이 굉장히 짧거든요. 그래서 이 무턱인 게 컴플렉스이자 저의 고민입니다. 항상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괜찮은데 다음날 어떤 친구를 만난다든지 사람을 만나게 되면 가장 먼저 듣는 말이 잠을 못 잤느냐, 아니면 뭐 많이 먹고 잤냐고, 그런 질문을 많이 받거든요. 눈 때문에. 컨디션이 조금만 안 좋아도 눈으로 많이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인상도 굉장히 강해 보인다는 얘기도 많이 듣고, 화났냐고, 뭐 기분 안 좋은 일이냐고 그런 얘기도 많이 듣고, 그럴 때 굉장히 외모에 대한 좀 컴플렉스나 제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사실 이게 저는 유전적인 거거든요. 저희 아빠가 저 같은 게 눈이 저처럼 이렇게 생겼고, 젊었을 때는 별로 느끼지 못했다가 이제 나이가 드니까 점점 이렇게 피부가 처지고 또 이렇게 중력을 이길 수 없는 시기가 되니까 좀 많이 도드라지는 것 같고, 사실 이것 때문에 제가 안경을 못 벗었거든요. 이걸 좀 가리고 싶어서 계속 안경을 꾸준히 썼고, 스스로 그거를 못 견뎌가지고 안경을 다시 못 벗었거든요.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되죠. 20대 때부터 제가 이렇게 눈밑 꺼짐이나 이렇게 무턱은 굉장히 고민이었어요. 근데 요 근래 <laughs> 관상을 제가 봤는데 눈밑 꺼짐이랑 이렇게 무턱이 자식 운이 안 좋다 하더라고요. 자식을 위한다면 제가 뭘 못하겠어요. <laughs> 그래서 결심을 하게 됐죠. 아들의 인생도 바뀌고 저도 예뻐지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어서 수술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나 이번에 이거 눈 지방 재배치 이거 한번 상담받으러 가보려고.
생각 잘해서 있잖아. 우리 고모랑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심해가지고 했는데 10년처럼 보이더라.
근데
꼭 해라 꼭. 헐 안 떨어진다. 강추.
나도 하고 싶어. 근데 나는 여기 눈 밑에 주름 때문에 하고 싶어, 여기도.
나
주름 있는 것도 지방 재배치하면은 괜찮다 하던데.
나도 할 거다 생각하고 잘 된 거 보면 나도 해야 된다. 나도 지금
팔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올라가요.
못 알아보는 거야.
다 끌어올려. <laughs>
하는 김에 대공사 예뻐. 어중간하게 하지 말고 하려면 확실하게 다 예뻐.
아,
180도로 변하는 거 아니야?
이제 우리가 다 AS를 받아야 될 나이가 된 거야.
맞다.
근데 결국은 내 만족이고, 그러니까 이게 내 스스로 내 컴플렉스고 그거다 보니까.
볼 때마다 고민이면은 해서 달라진다면 좋지.
그러니까 진짜 이번에 꼭 가서 상담을 받아야 돼. 계속 말만 하고 계속 못 가고 있었잖아.
꼭 받고 꼭 해라.
올해, 올해 딱 하면서 내년에 완전히 인생 역전 뭐 이런 거 아니야?
괜찮은 병원을. 인생 역전.
<laughs> 인생이 바뀌는 거지. 막 관상이 바뀌면 인생이 이제
진짜. 아, 정말 그럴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네. 한번 올려보시죠. 네.
자신 없는데.
네. 눈이 지금 보면은 깨끗하지가 못해요. 흰 자리, 검은 자리가 적어도 구분이 잘 되고 이러면은 굉장히 일이 좀 잘 풀리는 편이라면 이런 경우는 거주지, 부동산, 그 다음에 신뢰관계가 다 나빠요.
성형으로 손해 조금 보면 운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네, 지금 판단을 원하셨을 때 그 부분은 좋아집니다.
그러면 이 눈 밑도 제가 이렇게 좀 수술을 하고 나면 자식이 잘 될까요?
눈밑은 수강생 자식이에요. 네네. 네.
<laughs>
네네. 네, 지금 현재로서는 아이가 지금 혼란 상태예요. 네. 엄마가 흔들린데 자식이 굳굳하다. 그러기는 어렵습니다. 아이들 정서와 감성을 좀 많이 돌보셔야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많지는 않으신데 몇 분 기억에 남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눈꼬리가 좀 많이 올라가서 인상이 세 보여서 그게 관상이 안 좋다더라, 이런 말씀을 듣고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제가 코 수술 상담을 할 때 이분은 이게 콧볼을 좀 줄였으면 좋겠다, 그게 더 좀 더 예쁘겠다 설명을 드렸더니 아니다, 관상을 봤는데 콧볼을 줄이면 안 된다더라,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시더라고요. 사실 저도 이제 40대가 되니까 그 마음을 알겠어요. 40대들의 가장 큰 고민은 이제 노화가 시작된다는 거거든요. 이게 30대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늙는 것 같다, 얼굴이 좀 처지고 노화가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안 하는데, 40이 넘어가면 이렇게 조금씩 처지고 이런 부분들이 보이세요. 노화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나타나는 가장 대표적인 지방의 어떤 변화는 눈밑에서 제일 먼저 나타나요. 눈밑이 불룩하게 나오는 경우 아이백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가장 노화의 어떤 시작과 같은 거죠. 왜냐면은 눈이 피부가 우리 몸에서 가장 얇아요. 노화가 제일 빨리 옵니다. 그렇게 이제 불룩하면 눈밑 지방 재배치로 눈밑을 가볍게 해서 지방을 좀 줄여주는 시술을 좀 하게 됩니다. 사실 눈밑 같은 경우는 재배치를 보통 한다고 하는데요. 눈밑 수술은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이제 보통 이제 결막으로 이렇게 눈 안쪽으로 들어가서 열고 그 지방을 제거를 했는데, 너무 많이 제거해 버리면 너무 쑥 꺼져서 오히려 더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은 재배치를 해서 너무 쑥 꺼지지 않게 하면서 예쁜 눈밑의 모양을 만드는 게 이제 요즘 하는 수술 방법입니다. 눈이 처졌을 때 하는 눈썹 아래 절개라든지 쌍꺼풀, 그다음에 눈밑은 눈밑 지방 재배치, 이런 수술들을 제일 많이 하는 것 같고, 꺼진 부위의 지방 이식, 그리고 간단한 실리프팅, 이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환자분들한테도 말씀드리는데 보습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면 우리 생각보다 우리 피부의 탄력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보습을 해주면 우리 피부가 되게 탄력을 계속 유지를 잘 하게 돼요. 그래서 보습이 중요해서 저는 눈밑 지방 재배치하기 전후로도 눈에 크림 잘 발라주시라고, 로션 잘 발라주셔서 보습 잘 하시면은 수술 후에 회복도 빠르다고 말씀드립니다.
그 원장님의 실력을 믿고 <laughs> 저를 정말 예쁘게 새롭게 만들어 주실 거라 믿어요. 예쁘게 만들어 주세요.